저는 그날 단지 언니에게 돈을 빌리러 갔을 뿐이었습니다. 생활비도 월세도 밀려 더는 버틸 수가 없었죠. 언니는 잠시 망설이다 저를 집 안으로 들였습니다. 그런데 문소리가 났습니다. 지은아, 형부 왔다. 어서 옷장 안으로 들어가. 그 좁고 어두운 옷장 속에서 저는 숨을 죽였습니다. 문틈 사이로 형부의 발이 보였고 언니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 여긴 왜 이렇게 어질러졌어? 그냥 정리하다가. 하지만 형부의 목소리는 점점 차가워졌습니다. 정리? 그럼 이건 뭐야? 탁탁탁. 무언가를 내려놓는 소리. 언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그 순간 형부가 낮게 웃었습니다. 그 사람 아직도 만나고 있지? 언니는 울먹이며 말했죠. 그게 아니야. 당신 오해하고 있어. 하지만 형부는 소리쳤습니다. 내가 네 폰 위치까지 다 봤어. 그 말에 언니는 무너졌고 저는 옷장 속에서 몸이 굳어버렸습니다. 잠시 후 형부는 방을 나갔고 언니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. 이제 다 끝났어. 그 말이 제 귓가를 파고들었죠. 저는 조용히 옷장 문을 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순간 언니가 절 바라보며 말했습니다. 지은아, 넌 아무 일도 못 본 거야. 알겠지? 그날 이후 저는 다시는 언니의 집을 찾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지금도 가끔 그날의 그 옷장 냄새가, 문틈의 빛이 아직도 제 꿈속에 남아 있습니다.